이번 시간에는 꿈을 갖고 살아야 초자연적인 재능을 깨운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초자연적인 재능이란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나 성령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재능을 말하는 겁니다. 돈을 잘 벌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살아가려면 꿈을 가지고 지혜롭게 살아야 됩니다. 돈을 벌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겠다고 꿈을 가져야 돈을 잘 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꿈이 중요한 것입니다. 꿈이 있는 사람이 잠재력이 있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꿈이 있는 자녀를 불러서 사용하십니다. 자녀들이 꿈이 있으면 방황하지 않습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역사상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꿈을 가슴에 받아들여 그 꿈속에서 믿고 기도하며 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꿈은 우리 가슴 속에서 자라 우리의 운명과 환경을 이기고 삶에서 아브라함의 복을 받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의 성령은 젊은이에게 하나님의 환상을, 늙은이에게는 하나님의 꿈을 꾸게 만들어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지금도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를 통해서 자녀들에게 이 하나님의 영롱한 꿈을 심어주십니다. 이 꿈을 통하여 자녀들을 변화시키면서 이끌어 가시고 자녀들이 생애 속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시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아무리 우리의 환경이 어둡고 캄캄하고 칠흑 같을지라도 십자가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우리 자녀들에게 대하여 꿈꾸신 꿈을 그리를 통해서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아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고 성령을 얻되 넘치게 얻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꿈이 있는 자녀는 성공합니다. 설계사의 마음속에 그려진 건물들은 언젠가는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아름다운 건축물이 되어 나타나게 됩니다. 작곡가의 마음속에 울려 퍼지는 음악은 관현악을 통하여 사람들의 귀에 들려지게 합니다. 소설가의 머리 안에서 형성된 이야기는 읽을 수 있는 책들이 되어 사람들의 손에 쥐어집니다. 요셉은 소년시대의 환상 속에서 본 자신의 모습이 타국의 총리가 되어 우뚝 서는 역사를 현실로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꿈은 사람의 미래를 변화시킵니다. 가슴에 없는 노래는 악보에 쓸 수 없습니다. 마음에 담지 않은 꿈은 현실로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꿈을 꾸어야 됩니다. 성경의 역사는 꿈의 역사이고 비전의 역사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긴 했지만 잠깐 있다가 사라져버린 나라들이 있습니다. 그 나라들은 다 비전이 없는 백성들의 나라였습니다. 비전이 있는 백성은 망하지 않습니다. 7번 넘어져도 8번 다시 일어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무엇보다도 먼저 비전, 꿈을 가져야 됩니다.
두 번째, 위대한 일은 비전 꿈에서 비롯됩니다. 요셉은 소년시대에 분명한 비전을 품었습니다. 요셉은 소년시대에 두 가지의 꿈을 꾼 일이 있습니다. 그가 꾼 두 가지의 꿈은 첫째, 형님들의 곡식단들이 자기를 단에서 절하는 꿈이었고, 둘째는 해와 달과 별들이 자기에게 절하는 꿈이었습니다. 요셉은 이 꿈을 근거하여 자기의 비전을 품었습니다. 자기가 열심히 살아서 부모님과 형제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삶을 반드시 살겠다고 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나라의 왕이 되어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요셉은 17살 때 자기 인생에 대한 분명한 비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요셉이 17세의 소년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펄전은 15살 때 회심한 다음 유명한 설교가가 되겠다는 꿈을 꾸고 천로역정이라고 하는 존 번연의 책을 100번 이상 읽었습니다. 그의 수사력, 그의 논리, 그의 은유법 등은 그가 소년시대에 읽은 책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는 소년시절 꿈을 가졌기에 20세에 설교를 시작했고 27살 때 메트로폴리탄 교회를 세웠습니다. 칼빈은 청소년기에 꿈을 가지고 히브리어와 헬라어를 독파했으며 27살 때 기독교의 불의의 명장인 그 유명한 기독교 강의를 썼습니다. 요셉은 17살 때 꿈을 품었습니다. 당신의 나이는 현재 몇 살인가요? 당신은 어떤 꿈을 가지고 있는가요? 요셉은 꿈을 꾼 지 13일 만에 종으로 팔려간 날에 국무총리가 되었습니다. 소수민족의 한 사람으로 애굽의 국무총리의 높은 자리까지 오려는 하늘의 별 따기처럼 막연해 보이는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꿈을 가진 자들에게는 불가능해 보이던 일들이 가능한 일이 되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꿈을 가진 자들을 사용하셔 그 꿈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애굽의 바로는 요셉을 국무총리로 앉히면서 요셉과 자기를 비교하여 자신의 높음은 보좌뿐이라고 했습니다. 인정한 겁니다. 이 말의 의미는 보좌를 제외하고는 요셉보다 더 높은 것이 자신에게는 없다고 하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누가 더 높은 것인가요? 요셉은 소년시절 왕을 꿈꿨는데 하나님은 그의 그 꿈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가 꿈꾼 것보다 더 크게 더 풍성하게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참 위대함이란 타인을 복되게 하는 데 있습니다. 꿈이 이루어지려면 타인을 복되게 할 수 있습니다. 요셉은 자기 가족들에게도 복이 되었고 바로왕과 애굽인들에게도 복이 되었고 각국 백성들에게도 복이 된 삶을 사는 위대한 생을 살았습니다. 요셉의 꿈을 실현은 자신을 복되게 할 뿐만 아니라 타인도 국가도 인류도 복되게 만들었습니다. 바른 꿈은 그같이 많은 사람을 복되게 만듭니다. 청년시대의 꿈을 품어라. 좋은 꿈과 아이디어는 모두 하나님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자연적인 하나님이 주셔야 그 꿈이 정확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꿈이 되는 것입니다. 요셉은 자신의 꿈 때문에 자신은 물론이고 자신의 부모와 형제들과 애굽의 온 백성들과 심지어 다른 나라 거민들까지도 살리는 엄청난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한 소년의 꿈이 이토록 중요한 것입니다. 겨우 17살 된 한 소년의 꿈을 통해서 세계 역사가 움직이는 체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세 번째, 자신에게 단점이 있을지라도 꿈을 크게 가져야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단점들이 다 있습니다. 아무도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여기에 문제가 있는 세 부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야곱과 요셉과 요셉의 형들입니다. 세 부류의 사람들은 각자 모두 독특한 문제들을 안고 있었습니다. 모두들 저마다 단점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세상에는 단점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성경의 위인들의 단점들을 살펴보는 것은 나의 삶의 위로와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요셉은 고자질을 하는 단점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큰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큰 나라의 왕을 꿈꾸었습니다. 요셉이 산 사회는 유목사회였습니다. 왕이 있어 본 적이 없는 사회였습니다. 그러나 때 요셉은 왕이 되겠다는 크고 높고 앞서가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주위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며 다녔습니다. 그래서 그 형들은 내가 정말 우리 왕이 되겠느냐, 우리를 다스리겠냐 하며 그를 더욱 미워하고 시기했습니다. 80년대 초에 인터넷을 꿈꾸는 것과도 같은 비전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리더십에 대한 꿈이었습니다. 그 형들의 생각지도 못하는 꿈을 요셉이 꾼 것입니다. 오 청년들이여, 큰 꿈을 가지세요. 크고 높은 꿈을 가지세요. 앞서가는 꿈을 가지세요. 하나님은 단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꿈을 가진 자를 쓰십니다. 하나님은 애굽과 각 나라와 야곱의 가족들에게 앞으로 닥칠 큰 기근에 대해 알고 계셨고 한 사람을 일으켜서 그들의 그 역경에서 구원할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야곱의 12아들 중에 요셉을 사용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누구를 그 일에 사용하였으며 왜 그를 그 일에 사용하였는지에 대한 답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왜 요셉을 사용하셨을까요? 요셉에게만 그것에 대한 꿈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단점을 보지 않습니다. 꿈을 보십니다. 그리고 꿈을 가진 자를 찾아서 그 사람을 쓰십니다. 하나님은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예루살렘 성벽을 고쳐줘야 되겠다고 하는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이스라엘 땅 중에는 그 성벽이 고쳐야지 하는 꿈을 가진 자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수만리 떨어진 바빌론 땅에 있는 느헤미야 안에 그것에 대한 꿈이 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하나님은 느헤미야에게 그 일을 맡기셨습니다. 하나님은 꿈을 가진 자를 찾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앞에 맞는 꿈을 꾸세요.
하나님 마음에 맞는 꿈을 꾸시길 바라며, 그러면 하나님은 당신을 그 일에 사용하실 것입니다. 우리도 요셉과 똑같은 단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단점이 있어도 상관없어요. 그 단점보다 더 꿈의 사람이 되세요. 꿈을 품고 그 꿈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되세요. 모든 위대한 사람들은 꿈의 사람, 그 비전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비전을 품는 꿈의 사람들입니다. 꿈 때문에 고향을 떠나고, 꿈 때문에 가나안 땅을 들어가고, 꿈 때문에 출애굽을 하고, 꿈 때문에 참고, 꿈 때문에 견디고, 꿈 때문에 울고, 꿈 때문에 웃었던 사람들입니다. 꿈을 따라서 꿈을 위해서 사는 사람, 꿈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당신의 품은 그 꿈을 통해 가지고 당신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어가게 될 것이고, 당신의 일생은 하나님의 역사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 꿈은 모든 인격과 환경과 삶의 조건을 뛰어넘게 됩니다. 복잡한 가정에서 태어난 인물도 희망은 있습니다. 요셉은 결코 좋은 가정에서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아주 복잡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 아버지 야곱은 4명의 여자를 데리고 산 남자였습니다. 요셉의 어머니 라헬과 레아는 자매 사이였고 그들은 각각 자녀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두 여종들 실바와 빌하에게도 자녀들이 태어났습니다. 요셉은 네 어머니들과 이복 형제들 사이에서 성장해야만 했습니다. 게다가 아버지 야곱의 인격은 그렇게 흠모할 만한 인격이 아니었습니다. 형과 아버지를 속이고 도망하여 타향살이했던 아버지 밑에서 그는 자랐습니다. 아버지의 직업은 궁중관리도 아닌 애굽에서 천한 제일 여기는 양치기 목자였습니다. 집안 분위기는 그가 꿈을 이루기에 좋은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창세기를 통해서 그의 가정의 분위기를 알 수 있습니다. 아버지와 큰아버지인 에서와의 관계, 네 명의 어머니들의 관계, 그리고 형들과의 관계 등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 무엇인가? 싸움, 이기심, 갈등, 편애, 질투, 미움, 복수, 세교, 근친상간, 사기, 그리고 대량 학살 등입니다. 요셉이 자란 가정환경은 결코 아름다운 가정 모습이 못됩니다. 하지만 요셉은 훌륭한 위대한 인물이 되어 역사 속에 남아있습니다. 무엇이 그를 그토록 많은 역경 속에서 그토록 위대한 인물이 되게 만들었을까요? 그것은 꿈입니다. 소년시대에 그가 품은 꿈은 그의 위대하게 만든 것입니다. 복잡한 가정에서 태어난 자에게도 희망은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인격보다 당신의 꿈이 더 중요합니다. 이 말에 오해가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인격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 아닙니다. 중요합니다. 좋은 인격이 가지세요. 좋은 인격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나 만약 당신의 나는 인격이 못되어서 하나님이 쓰임받지 않을 것이다 하며 깊은 절망에 빠지는 사람이라면 당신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꿈을 가지게 되면 그 모든 걸 뛰어넘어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요셉의 아버지 야곱을 생각해보세요. 요셉의 아버지 요셉은 하나님은 에서를 미워하고 야곱을 사랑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이기심도 많고 필요에 따라서 거짓말도 하는 결코 좋은 인격의 소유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지극히 좋은 총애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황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야곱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의 무엇이 좋아서 저토록 총애한다는 말인가요? 무엇이 그를 하나님으로부터 그 같은 사랑을 받게 만들어 간 것인가요? 그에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무엇이 있었던 것인가요? 그에게는 꿈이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비전이 있었습니다. 비전에는 불가능이란 없습니다. 야곱이 바로 그랬습니다. 야곱은 장자가 되는 비전을 품었습니다. 그 비전은 이루기에 불가능한 비전입니다. 본래 장자의 직분은 태어나면서 주어지는 겁니다. 야곱은 본래 차자로 태어났기 때문에 장자의 꿈을 꿀 수가 없는 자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야곱은 장자의 꿈을 꾸었고 하나님은 그를 기쁘게 보시고 그의 꿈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칭호를 하나님부터 받게 되고 그 꿈은 성취되어 이스라엘의 족장이 되었습니다. 꿈은 당신의 인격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꿈을 소유하는 사람의 생애의 질과 꿈이 없는 사람의 생애의 질은 다릅니다. 계란에 유정란과 무정란이 있습니다. 이건 겉으로 봐서 알 수 없습니다. 겉으로 보기는 아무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암탉이 그 계란을 품고 일정 기간이 지나고 나면 그 차이가 납니다. 무정란이란 썩어서 나오고 유정란은 병아리가 되고 나옵니다. 꿈을 소유한 인생과 그렇지 못한 인생의 차이가 바로 이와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꿈을 소유하는 자녀가 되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에게 복을 주시려고 할 때 그 마음속에 꿈을 심어주시는 것입니다. 그 꿈을 부여잡고 있으면 수많은 난관이 다가오고 고통이 다가오고 그 꿈이 그 사람을 이끌어갑니다. 그 꿈이 그 사람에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꿈을 저버리면 내일이 없습니다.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합니다. 꿈이 없는 개인도 망합니다. 우리가 가장 어렵고 고통스러운 역경을 겪을 때 마음속에 꿈을 버리면 안 됩니다. 세계 1차 대전이 끝나고 난 다음에 미국에서는 그 당시 미국의 백만장자 4,040명의 생애를 조사해 봤습니다. 그들 중에 교육을 받은 사람도 있고 못 받은 사람도 있고 상속을 얻은 사람도 있고 못 얻은 사람도 있고 생활이 어려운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환경이 있었지만은 그 4,040명 백만장자랑 똑같이 동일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한 사람도 빠짐없이 삶에 분명한 꿈, 목표가 있었던 것입니다. 어지러운 목표가 아니라 뭘 하겠다는 분명한 목표에서 그 다음 그들의 가슴속에 여러 같은 불타는 꿈이 있었습니다. 현실이 아무리 어려워도 급하지 않은 여러 같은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떤 역경에도 쉽게 꺾이지 않고 뒤로 물러가지 않는 악석 같은 인내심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점이 다 있어서 그들은 모두 다 1차 세계대전이 끝난 이후에 미국의 백만장자들이 된 사람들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을 마음속에 품으면 아무리 생의 역경이 다가와도 그 꿈이 있는 이상 꿈이 자녀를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꿈이 하나님의 복을 있는 자녀로 이끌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꿈이 있는 자녀들은 성령 인도받아 인생을 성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부탁합니다.